네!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오케이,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이게 뭐야? 이런 미스는 뭐야? 에헤, 이거, 이거 룰이 어겼잖아. 룰 어겼잖아. 지민이 good shot. 최고, 최고, 최고. 김지민 good shot. 자신감 좋다.
올라 올라 올라. 지금 반대 가도 반대 가도 지금 나와. 그냥 나와 나와 나와. 뛰어 내려와.
십사 초. 명희 형 쏴야지.
없다 없다.
이게 뭐야? 골밑슛은 넣어야지. 팔 초, 팔 초. 아니, 내가 잘못 눌렀는데 팔 초 넘어갔어. 야, 지민아 floater 각이었잖아.
반대 반대 반대.
명인이 형 발 조심, 발 조심. 네, 이럴 줄 알았어. 명인이 형 그런 플레이 하지 마요. 명인이 형 그런 플레이 하지 마세요. 그런 플레이 하지 마. 그냥 슛 쏴버려.
야, 동민이 일 쿼터 안 끝났는데 마시게 돼 있나? 하나 먹자, 하나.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 지우 형 가야 돼. 지우 형 가. 지우 형 가. 어.
Good shot. 급해! 나이스 좋다! 아, 너가 쏴야지. 상근이 같이 뛰어줘.
지우 형 가. 지우 형 가. 지우 형 내려가.
지민, 상근아 너가 쏴야지. 상근이 쏴야지. 지민아 쏴야지. 벽돌 줘버리면 어떡해. 사십 초.
어! 파울이야? 아, 오케이.
제 안경까지 벗어가지고 불쌍해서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야, 원샷. 아, 남성 땀.
주인이 좋아.
야, 해결해, 해결해.
덩크 집어넣어.
나이스.